지렸다. 황새. 가끔씩 2002년 사고를 우리고 싶을 때 쓰는 친구. 든든한 사골곰탕 같은 선수 TKL 시즌 황선홍을 알아보겠다. 프사를 보자. 무언가 약간 빡쳐있는 듯한 압박감과 비장함이 느껴지는 부분이다. 무엇보다 대갈미패인 부분인 공포스러운 부분이다. 피파인벤을 살펴볼까? 왠지 모르게 많이 분산되고 있는 평점. 무언가 호불호가 갈리는 애라는 걸 알 수 있다. 이건 뭔가 불길한 기운이 느껴지는 부분이다. 오늘 사용해볼 카드는 금선홍이다. Face on 상태는 훌륭하고 거친 세상을 경험한 것 같은 표정과 체급에서 우러나온 가다는 훌륭한 부분이다. 스탯을 살펴보자. 보잉? 스탯은 나쁘지 않아 보인다. 예리한 감아차기와 화려한 개인기가 탑재되었으며 드리블과 밸런스 등 스탯을 보면 체감이 엄청 좋을 것 같지만 보들보들한 체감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 부분이다. 높아 보이는 빠따 스탯, 그리고 대갈사비의 자리를 넘보는 헤더 스탯. 테스트 해보았다. 근데 왜 헤딩을 못 넣냐? 강하긴 한데 이상하게 안 들어간다. 내가 잘못 쓰는 부분인가? 아, 개빡친다. 스탯을 보면 발리슛과 위치 선정도 나이스하다. 자빠지면서 슈팅하는 게 상대로 하여금 킹받을 것 같다. 몸싸움 스탯은 높은 편인데 가끔씩 이상하게 졸라 잘 밀린다. 대신 경기 중에 아다리가 이빠이 나오는 부분이다. 이게 맞냐? 몸싸움 스탯이 아다리로 흡수되었나 보다. 체감은 좋다고 말하긴 어려운 부분이고 침투 지능은 높은 것으로 보인다. 예감은 달려있는데 이상하게 감차가 안 들어가더라. 볼냄새 맡으면 본능적으로 달려든다. 슈팅력은 먹어주는 부분. 지렸다. 황새로 이빠이 침투해서 이상한 자세로 골넣고 아재 감성의 세레모니 토핑이 올라간다면 아, 달달하다. 친구들, 밥저영에서 달달한 영상을 만나보자.